여기 보시면 그래서 이런 상황인데 눈을 이마로 뜨니까 턱을 잡고 이렇게 해서 보더라고요.
한판 붙겠다는 거야?
눈이 불편합니다.
60초 후에 공개됩니다.
매몰법으로 하려고 해요. 이 라인에서는 끝에 조금 좀 잡아주세요.
이제 막 수술하고 집에 와서 지금 눈 상태는 이마로 눈을 안 떠서 라인은 제가 생각하는 대로 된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부어서 눈이 살짝 멍도 있고 오늘부터 붓기 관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일주일 자고 제가 아침이라서 얼굴 좀 부었는데 멍은 많이 안 든 것 같습니다. 눈이 <laughs> 문제가 아니라 지금 얼굴이 문제인 것 같아요. 14일입니다. 비절개 눈매 교정한 지 4달 차이고요.
Hey boy.